첫 일리아리 금화 경쟁전 시작합니다. 과연 우리의 일리아리는 빠데처럼 패왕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너프돼도 쓸만한지 알아봅시다. 일단 제가 첫 판이라서 손이 안 풀렸다는 점 감안해주세요. 이게 일리아리 같은 챔프는 또 손이 풀려야 되거든? 둠피처럼. 우리 팀이 일단은 둠피스트라서 약간 시너지는 좀 없을 것 같아. 힐을 못 줘. 왜냐면 저기까지. 일단 트레 커트, 아나 커트, 거점 먹어야 되고, 힐포탑 앞에다가 일단 깔아주고, 맥크리 커트. 일단 제가 힐에 관여한 비중은 되게 적거든요, 이번 한타는. 왜냐하면은 우리 팀이 뛰는 조합이면은 일리아리가 할 수 있는 게 공격밖에 없어요. 오케이, 트레 역행 빼주고, 오리사 커트, 트레 트레 견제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근데 <laughs> 야, 근데 봐봐. <laughs> 킬이 더 높지. <laughs> 왜냐면 저거 힐이 안 되거든. 이거 봐봐. 너무 너무 멀어. 저거는 위버 형이 힐 줘야 돼. 아니면 이렇게 위에다 깔아놓고 오히려 푸시. 사각지대에 늘 깔아놓고, 이게 사각지대에 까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내가 여기 막는 거야 그냥. 오케이, 트레 커트. 한 발 한 발 쏴주는 것도 또 나쁘지 않거든요. 터져라! 그냥 에임으로 잡았다. 이게 7초에서 6초 된 것도 좀 크네. 여기 일단 앞에다가 깔아놓자. 앞에다가 좀 깔아놓고 바로 옮기고, 바로 여기다 옮기고. 나이스. 위도 컷. 나이스. 이게 힐 사거리가 닿네. 그래도 여기다 설치해도 닿네. 야, 이거 진짜 개까다로운데? 저거 못 부수네 애들이. 나 힐 받을 거야. 힐 줘, 힐 줘. 힐 포탑 너만 믿고 있겠다고. <laughs> 야, 그거 오래 버텼다 그래도. 야, 힐 포탑은 부서지지 않았어. 야, 근데 힐량 너프된 게 좀 체감이 된다. 원래 이거 안 죽었거든요?
나이스. 일리아리 캐리. 위버는 힐에 몰빵하고 나는 딜에 몰빵한다. 힐포탑 부수면은 또 어? 견딜 수가 없죠. 버틸 수가 없지 상대팀. 힐포탑만 부수면은 진입하기가 쉬워가지고 무조건 힐포탑부터 부숴야 돼. 사람이 아니라. 오케이, 에코 컷. 첫 판에 비해서 되게 압도적인데? 이게 조합이 지금 좀 괜찮아서 그런 듯? 첫 판은 약간 그 우리가 둠피 탱커라서 다이브형이었잖아. 지금은 좀 괜찮다. 약간 poking 쪽으로 가니까 괜찮아졌다 확실히. 와, 큰일 날 뻔했네. 바로 부숴, 바로 부숴. <laughs> 이게 힐러냐? 야, 이게 힐러냐? 야, 이게 딜러지? 내가 살려줄게. 난 사실 힐러야. 이거 힐러 맞아요. 이거 힐러다. 도망가. 머리 한 대 맞으니까 그냥 바로 수호의 창 하나 뺐고요. 오케이, 다시 또 에코 컷. 오리사랑 맞고라. <laughs> 왜 우리 팀 하면 나갔다 들어오네. 나이스, 게임 끝. 와, 야, 경쟁전 스탯 딜러처럼 나온다. 야, 그 킬수는 딜러처럼 나온다 확실히. 보니까 너프가 돼도 뭔가 쓸만하네. 왜냐면 에코 잡는데 또 일리아리만한 게 없어요. 에코랑 파라 잡는데 너무 편하거든, 일리아리가. 그러니까 상대팀에 에코 파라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 견제가 엄청 쉬울 것 같아. 내가 힐을 어떻게 받았나 한번 봐야겠다. 아, 확실히 저기가 개꿀이긴 하네. 이 자리가 개꿀이긴 하네. 여기 들어오네. 들어오네요 충분히. 윈스턴이 한번 맞추려다가 못 맞췄고 들어오네. 맞을 것 같으면 <laughs> 윈스턴 의문의 실직. 야, 이렇게 깔면은 근데 윈스턴은 할 게 없다. 여기 지지미가 우클릭 해야 되잖아. 그럼 결국에는 이거 누구 몫? 딜러 몫입니다. 예, 딜러가 깨줘야 돼요 이런 거. 저거 윈스턴 그냥 바라만 보다가 죽었죠?
<laughs> 아니, 나 바보겠다. 야, 오래 버텼다. 그래, 야, <laughs> 그러네. 야, 힐포탑 부술 생각을 안 하네, 그냥. 어? 일단 여기다 깔고 애들이 들어올 것 같으면은 여기다 깔아서 전체 힐을 줄까? 해보면서 계속 꿀자리를 찾아야 돼. 그래야지 이제 정형화된 개꿀자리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개겨, 개겨, 개개겨. 그냥 개겨. 그냥 계속 개겨. 야, 잡았다! 힐러들이 만들어냈다. <laughs> 까불어? <laughs> 힐러한테 까불어? 죽어야지 그러면. 응. <laughs> 헤드샷 뻥뻥. 헤드 한 대 맞추니까 죽어버리네. <laughs> 미치야.
앞으로 나오시지.
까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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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까부냐고.
태양석 근처에 있어.
어? 바로 취소. 바로 회수. 그 다음에 바로 그냥 다시 깔아버리기. 나이스.
앞으로 나오시지.
딜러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저 서브 딜러예요. 서브 딜러. 힐은 포탑한테 받으렴. 나 딜러 할래.
죽지 않아요.
터트려! 뻥! 나이스! 가자! 전진 포탑! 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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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어!
마지막 공격이.
전진 포탑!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미안. 딜이 먼저였어. 막아줘! 둠피형! 와, 둠피형은 할 일 다 했다. 나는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아! 아! 좋아! 노아! 왔다, 왔다! 힐러가 제일 무서워.
야! 뜨자! 야, 뜨자! 어어어어. 너만 없으면! 너만 없으면! 너만 없으면! 너! 야, 이! 터져라! 차! 너만 없으면 정화의 방울 없잖아, 너. 쟤만 없으면 나 4인 파티 뜰 수 있다고. 쟤만 죽이면 그건데. 아, 키리코보다 딜량 높음. 힐량은 키리코가 더 높네.
약간의 장난 한 스푼이면 충분하네요.
근데 킬덴만 높으면 되는 거 아님? 전 딜러 돌린 거예요. 이거 딜러를 돌렸습니다, 분명히.
안녕. 무슨 일이 있더라도 구독, 좋아요 전부 눌러주겠어.
<laughs> 키읔. <laughs> 아, 이게 애들 다 일리아리한테 죽으면 다 저 소리 한다니까? 이미 먹었는데? 딜은 너프 안 먹음.